대한민국에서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들 사이에 침묵처럼 자리 잡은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오늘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아내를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왜 아내는 점점 더 나를 피하는 걸까? 왜 아내는 잠자리를 고통스러운 의무처럼 대하는 걸까? 만약 여러분이 평생 아내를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했다고 믿었던 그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아내에게 지옥 같은 고통을 주고 있었다면, 그래서 아내가 여러분을 점점 더 멀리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아내들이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혹은 내가 이상한 사람일까봐 두려워서 침실에서 고통스럽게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아내의 마음이나 몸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남편이 아내의 몸이 진정으로 원하는 방식을 단 일 퍼센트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준비도 없이 숨이 막힐 정도로 서두르는 것, 그리고 세게 자극하면 더 좋을 거라는 치명적인 착각과 빠르게 움직여야 효과가 있다는 남성 중심적인 오해들이 아내의 몸과 마음에 거대한 공포의 벽을 쌓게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제 상담실을 찾아온 육십삼 세 김지영 씨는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남편과의 관계가 단 한 번도 즐거웠던 적이 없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늘 두렵고 고통스러웠고 그저 남편이 빨리 끝내 주기만을 속으로 기도하면서 참고 또 참았습니다. 남편이 상처받을까봐 마치 좋은 것처럼 사십 년을 연기하며 살았습니다. 이 여성분의 남편 이영호 씨는 본인의 자존심과 강한 남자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항상 너무 강하고 빠르게만 움직였습니다. 아내는 아파서 온몸이 굳어가는데 남편은 그것을 아내가 흥분해서 떨리는 것이라고 착각하며 더 거칠게 몰아붙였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지영 씨가 용기를 내서 여보 아파요라고 말했을 때 남편이 원래 여자는 처음엔 다 그런 거야. 참아야 되라며 아내의 목소리를 완전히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평생을 함께한 반려자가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의 쾌감도 없이 오직 고통과 영희로 밤을 지새웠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이것이 단지 이 부부만의 특별하고 불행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대한민국 남편 열 명 중 아홉 명은 여성의 몸에 있는 진짜 민감한 쾌감 부위가 어디인지 전혀 모르고 엉뚱한 곳만 자극하며 왜 아내가 나를 거부하는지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잠자리를 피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늙어서도 아니고 정력이 약해져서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무지함이 아내의 성적 욕구를 완전히 죽여버렸기 때문입니다. 여성의 몸은 정복해야 할 전쟁터가 아닙니다. 조심스럽게 귀 기울이고 부드럽게 가꾸어야 할 섬세한 정원과 같습니다. 준비도 되지 않은 정원에 갑자기 포크레인을 몰고 들어가서 땅을 파헤치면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수 있겠습니까? 뿌리째 뽑히고 짓밟힐 뿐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수십 년간의 상담을 통해 발견한 결정적인 비밀 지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남편은 더 이상 아내에게 허락을 구걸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아내가 먼저 여러분의 손을 잡고 침실로 이끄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평생 알지 못했던 아내의 몸속 숨겨진 보물 지도를 하나씩 펼쳐 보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부부 관계는 이십 대 시절보다 더 뜨겁게 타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영상을 멈추고 지난밤 아내의 표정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내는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까? 아니면 어딘가 불편해 보였습니까? 그 답을 찾는 순간부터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가락과 입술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금기된 구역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여성의 몸에 숨겨진 진짜 쾌감의 비밀 지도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남성 여러분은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나는 평생 엉뚱한 곳만 자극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아내가 나를 피했던 거구나 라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가슴에 대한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성의 가슴을 생각할 때 오직 유두라는 점에만 집착합니다. 그래서 오직 그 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강하게 자극하거나 심지어 깨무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하지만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남편의 사랑과 존중을 확인하고 가장 깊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는 마음의 안식처와 같습니다. 여성은 가슴을 통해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내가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감정을 먼저 느낍니다. 진짜 비밀은 유두가 아니라 그 주변의 넓은 영역에 있습니다. 유두를 둘러싼 짙은 색깔의 유륜 전체와 가슴 하단부의 부드러운 곡선, 그리고 쇄골에서부터 시작되는 윗부분까지 이 모든 곳이 유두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은은한 쾌감을 느끼는 비밀의 영역입니다.
이곳을 여러분의 따뜻한 입술과 혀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감싸고 어루만질 때 여성은 비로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기 시작합니다. 귀한 보석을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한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제 더 깊은 곳인 여성의 성기로 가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성적 클라이맥스를 위해서는 한가운데에 있는 음핵, 즉 클리토리스만 세게 누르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말 위험하고 무지한 생각입니다. 여성의 음핵은 우리가 겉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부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 아래로는 음핵각이라는 구조물이 골반 깊숙한 곳까지 길게 뻗어 있으며 그 주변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얽혀서 넓게 퍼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 중심부가 아니라 그 주변의 부드러운 살결과 질 입구까지 이어지는 넓은 접촉지대가 여성이 가장 강력하고 깊은 쾌감을 느끼는 진짜 보물지도입니다. 음핵 중심부는 직접적인 자극에는 오히려 고통을 느끼기 쉬운 가장 예민한 부위입니다. 이곳을 손가락 끝으로 뾰족하고 강하게 자극하는 것은 예민한 꽃봉오리를 손으로 마구 비비고 꺾어버리는 것과 같은 난폭한 행동입니다. 여성의 몸은 이런 자극을 받으면 본능적으로 수축하며 쾌감의 문을 굳게 닫아버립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아내를 달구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몸을 방어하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야 합니다. 여성의 성감대는 하나의 점이 아니라 넓은 면입니다. 강한 압력이 아니라 부드러운 흐름입니다. 특히 시니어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질 건조증이 생기거나 피부가 얇아져서 작은 마찰에도 쉽게 상처를 입고 통증을 느낍니다. 이런 상태에서 남편이 강하게만 몰아붙이면 아내에게 잠자리는 즐거움이 아니라 고문이 됩니다. 아내가 아파요라고 말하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아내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어야 합니다. 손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따뜻하게 두고 손톱은 짧고 매끄럽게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기술 이전의 상대에 대한 배려이자 사랑의 기본입니다. 아내의 몸을 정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호흡해야 할 악기라고 생각하십시오.
부드러운 선율을 연주하듯 조심스럽게 다가갈 때 아내는 비로소 닫혀있던 감각의 빗장을 풀고 여러분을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지금 바로 옆에 아내가 있다면 아내의 손등을 아주 부드럽게 쓸어보십시오. 강하게 쥐는 것보다 살짝 스치듯 만지는 것이 얼마나 더 간지럽고 묘한 자극을 주는지 느껴지십니까? 아내의 은밀한 곳은 이 손등보다 백 배, 천 배는 더 예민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얼마나 거칠게 아내를 다루어 왔는지 이제는 깨달으셔야 합니다. 이 비밀 지도를 머릿속에 그리며 아내의 몸 구석구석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십시오. 정점만을 향해 달리는 레이스가 아니라 주변의 풍경을 즐기는 산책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의 숨소리가 미세하게 변하는 지점과 몸이 움찔하며 반응하는 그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아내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이 비밀 지도를 이해했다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갈 차례입니다. 아내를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황홀경으로 이끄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내의 닫힌 마음을 열고 다시 뜨거운 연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입니다. 절대로 서두르지 마십시오. 오늘 밤 여러분이 보여줄 부드러움이 아내의 평생 한을 풀어줄 유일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모든 감각을 깨우고 아내의 몸이 내는 소리에 집중하십시오. 진짜 남자의 능력은 힘이 아니라 섬세함에서 나옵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수많은 부부 상담 사례를 통해 완성한 여성을 평생 경험해보지 못했던 깊은 황홀경으로 이끌 수 있는 오 단계 성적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오 단계를 천천히 진심을 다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은 아내가 가진 완전히 다른 모습, 즉 여러분도 몰랐던 아내의 본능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아내는 처음으로 이런 세계가 존재했구나, 이것이 진짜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정원 입구에서 노크하기입니다. 절대로 처음부터 목표 지점인 음핵으로 돌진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남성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하고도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먼저 대음순 바깥쪽 허벅지와 만나는 부드러운 살부터 여러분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입술로 가볍게 키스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직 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오직 입술의 온기만 전해야 합니다. 마치 나비가 꼬리에 사뿐히 앉듯이 가볍게 쪽쪽 소리를 내며 나는 당신을 소중하게 다루고 있어, 나는 당신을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있어 라는 심리적 안도감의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최소한 삼 분에서 오 분의 시간은 아내의 심리적 긴장을 푸는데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 시간이 아까운 시간이 아닙니다. 이 시간이야말로 아내의 몸을 활짝 열게 만드는 가장 귀한 투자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정원 주변 산책하기입니다. 이제 혀를 사용할 시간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혀끝을 뾰족하게 세우지 마십시오. 혀를 최대한 넓고 평평하게 만들어서 혀의 옆면 전체를 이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음순과 소음순 사이의 경계 부위, 그리고 질입구 주변부를 아주 천천히 마치 붓으로 부드러운 수채화를 그리듯이 쓸어내리는 것입니다. 힘을 완전히 빼고 깃털이 살결을 스치듯이 부드러움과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면서 아내가 어느 부위에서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조용히 관찰하십시오. 아내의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숨소리가 조금 더 빨라지는 곳이나 허리가 미세하게 떨리는 순간 그곳이 바로 아내가 가장 사랑받고 싶어하는 부위입니다. 그 부위를 머릿속에 기억해 두십시오. 세 번째 단계는 꽃봉오리 주변 맴돌기입니다. 이제 드디어 음핵 주변부로 접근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중심부를 직접 공격하지 마십시오. 음핵의 왼쪽 옆면과 오른쪽 옆면, 그리고 윗부분을 혀끝으로 아주 가볍고 리듬감 있게 자극합니다. 마치 딱따구리가 나무를 톡톡 건드리듯이 짧고 경쾌하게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강렬한 자극을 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부드럽고 은은한 쾌감을 통해 아내의 몸을 서서히, 아주 서서히 달아오르게 만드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최소 오 분에서 칠 분 이상 이 단계에 머물러야 합니다. 조급함은 모든 것을 망칩니다. 네 번째 단계는 따뜻한 숨결과 흡입의 압력입니다. 아내의 몸이 충분히 달아올랐다면 이제 새로운 차원의 자극을 더할 때입니다. 혀로 부드럽게 자극을 하다가 갑자기 혀를 떼고 그 부위에 여러분의 따뜻한 숨결을 후하고 불어넣어 보십시오. 그리고 곧바로 입술 전체로 그 부위를 부드럽게 감싸듯이 빨아들입니다. 혀의 촉감과 숨결의 온도, 그리고 입술의 압력이 동시에 전달되면서 아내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혀 자극과 숨결, 그리고 입술 압력을 불규칙하게 번갈아가며 사용하십시오. 예측 불가능성이 아내의 몸을 더욱 예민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쾌감 파도를 기다리는 멈춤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비밀입니다. 아내가 거의 성적 절정에 다다른 것 같을 때 모든 동작을 멈추십시오. 혀와 입술을 완전히 떼고 한 템포 쉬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의 눈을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진심을 담아 속삭여 주십시오. 사랑해, 당신이 정말 아름다워라고 말입니다. 이 짧은 멈춤의 시간이 아내의 몸으로 하여금 더 크고 더 강력한 쾌감의 파도를 맞이할 에너지를 축적하게 만듭니다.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두 번째 단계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십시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없을 정도로 강력하고 깊은 오르가슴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을 여러분의 손끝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이 과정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서투른 욕심 때문에 아내를 고통받게 했던 지난날은 잊으십시오. 이 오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나갈 때 아내는 비로소 남편인 여러분을 진정한 사랑의 동반자로 신뢰하게 됩니다. 성은 단순히 배출하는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고귀한 대화입니다. 아내가 내는 작은 신음소리 하나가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최고의 찬사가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아내의 몸이라는 아름다운 악기를 이 오 단계의 손길로 정성스럽게 연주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 한 번의 성공이 여러분 부부의 남은 사십 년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내에게 다가갈 용기를 내십시오. 진짜 사랑은 바로 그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아내의 행복이 곧 여러분의 남성으로서의 자존심이자 삶의 활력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에 효과를 십 배로 높이는 특급 비밀 세 가지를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법들은 아내가 느끼는 쾌감의 밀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손의 역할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한 번에 한 곳만 집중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입이 아래쪽 보물 지도를 탐험하는 동안 여러분의 손은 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한 손으로는 아내의 가슴 유륜 주변과 아랫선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어루만져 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는 아내의 아랫배나 허벅지 안쪽에 부드러운 살결을 천천히 쓰다듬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곳에서 동시에 느껴지는 부드러운 자극은 아내의 뇌로 전달되는 행복 호르몬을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킵니다. 아내는 온몸이 빈틈없이 사랑받고 있다는 깊은 충만감을 느끼게 되며 이는 곧 강력한 성적 각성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비밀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감각입니다. 아내의 숨소리가 미세하게 거칠어지는 순간이나 허리가 미세하게 들썩이는 움직임, 그리고 여러분의 머리칼을 쥐는 손에 힘이 들어가는 변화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아내의 입에서 가장 깊은 신음이 새어나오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이 하고 있던 동작이 무엇인지 정확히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아내의 몸이 간절히 원하던 정답입니다. 다음번에는 그 부위를 더 오래 더 집중적으로 그리고 더 정성스럽게 다독여 주십시오. 아내는 자신을 관찰하고 배려하는 여러분의 태도에 감동하며 더 깊은 쾌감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세 번째 비밀은 폭포수 마무리 기술입니다. 아내가 절정에 이르는 바로 그 찰나의 순간에 혀의 움직임을 멈추고 입술 전체로 음핵 주변부를 부드럽게 감싸듯 지그시 눌러주십시오. 동시에 손바닥으로 아내의 아랫배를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순간 아내는 온몸의 감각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성적 절정이 끝난 후에도 최소 일 분에서 이 분간은 그 자세를 유지하며 아내를 꼭 안아주십시오. 갑자기 멈추거나 몸을 떼어버리면 아내의 여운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차가운 허전함만 남게 됩니다. 천천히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마무리하는 것이 기술보다 백 배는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아무리 이런 황홀한 기술들을 전수해드려도 잘못된 마음가짐으로 사용하면 아내에게는 또 다른 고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철칙이 있습니다. 첫째, 청결은 사랑의 가장 기본입니다. 관계 전에는 반드시 깨끗이 샤워를 하고 양치질을 하십시오. 입냄새나 땀냄새는 아내의 모든 흥분을 한순간에 싸늘하게 식혀버리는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또한 손톱은 항상 짧고 매끄럽게 다듬으십시오. 날카로운 손톱은 아내의 예민한 살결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통증을 남깁니다. 둘째, 결과에 대한 이기적인 집착을 과감히 버리십시오. 오늘은 꼭 아내를 만족시켜서 내 남성성을 증명하겠다는 강박관념은 아내를 긴장시키고 방어하게 만듭니다. 대신 오늘은 아내의 몸이라는 신비로운 정원을 천천히 탐험하며 가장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겠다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접근하십시오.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진심으로 즐길 때 황홀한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셋째, 대화 없는 애무는 소리 없는 아우성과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내의 눈을 보며 부드럽게 물어보십시오. 여보, 오늘 내가 당신을 정말 특별하게 아껴주고 싶은데 괜찮을까라고 말입니다. 관계 도중에도 여기가 좋은지 압력은 적당한지 계속해서 소통하십시오. 아내의 작은 대답 하나하나에 여러분의 손길을 맞추어 조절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사랑입니다. 기술보다 천배 만배 더 중요한 것은 아내를 한 사람의 소중한 인격체로 대하는 여러분의 진심 어린 태도입니다. 여성은 테크닉에만 반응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뜨겁고 순수한 진심에 반응하는 감정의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기술이 조금 서툴지라도 당신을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라는 그 마음이 전달될 때 아내는 비로소 자신의 가장 깊은 곳을 열고 여러분을 맞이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은 아내를 향한 존중을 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직 자신의 욕구만을 향하고 있습니까? 그 차이가 오늘 밤의 온도를 결정할 것입니다. 아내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처럼 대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진정한 관계의 완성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변화된 손길이 아내의 굳게 닫힌 마음을 녹이는 기적을 오늘 밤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아내의 미소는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값진 보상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정민호 씨와 한소영 씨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결혼 삼십오 년 차였고 지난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잠자리를 하지 않았던 이른바 섹스리스 부부였습니다. 민호 씨는 제게 이제 다 포기했다며 아내가 나를 남자로 보지 않고 그저 같이 사는 룸메이트처럼 여긴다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소영 씨의 이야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 욕구 해소를 위해 나를 이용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없었다고 합니다. 한 번도 내 기분을 물어본 적이 없고 내가 준비됐는지 확인하지도 않은 채 자기만 만족하고 돌아누워 자는 남편을 보며 매일 밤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민호 씨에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그 방법들을 아주 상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사과와 배려라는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삼 개월 후 다시 만난 민호 씨의 얼굴은 몰라보게 밝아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아내를 전혀 몰랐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라며 처음으로 아내가 제 앞에서 울면서 고맙다고 당신이 날 이렇게 소중하게 대해 준 적이 없었다고 말하는데 저도 덩달아 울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이 부부는 이십 년 만에 친밀함을 회복했고 이제는 주말마다 손을 잡고 산책을 다니는 행복한 인꼬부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심지어 팔십 대라 하더라도 진심과 배려만 있다면 여러분은 아내와 다시 뜨거운 사랑에 빠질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체력이 약한데 혹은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괜찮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힘을 쓰는 근력 운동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부드러운 교감입니다.
힘을 빼고 부드럽게 다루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체력이 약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불편함이 있다면 서로 편한 자세를 찾으면 그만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세의 완벽함이 아니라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해주고 싶다는 그 일관된 진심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에게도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남자로서 자신감을 잃어갑니다. 하지만 아내를 진심으로 만족시키고 아내가 여러분의 품 안에서 진정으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여러분은 다시 청춘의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게 됩니다. 진짜 남자다움은 힘이 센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웃게 만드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면 부부 사이의 모든 갈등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대화가 늘어나고 함께 웃는 시간이 많아지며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 다시 생기가 돕니다. 손을 잡고 걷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젊은 시절의 감정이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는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을 넘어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확인의 과정입니다. 그 확인이 있을 때 비로소 노년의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부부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 친밀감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하는 부부의 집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반면 친밀감이 사라진 부부는 같은 지붕 아래 살면서도 외로운 섬처럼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바로 오늘 밤 여러분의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여보, 미안해. 내가 그동안 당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아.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 당신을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고 싶어. 나를 용서해 줄 수 있을까라고 말입니다. 이 진심 어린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당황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눈빛에 담긴 진심은 반드시 전달됩니다. 나의 무지를 인정하는 용기와 아내를 다시 사랑하려는 의지, 이 두 가지만 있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변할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생각보다 짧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잡고 그 아름다운 정원을 천천히 정성껏 산책해 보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정력제는 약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배려와 존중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첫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이들에게 큰 희망이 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부 관계를 깊어지게 할 소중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사랑이 가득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채널의 모든 내용은 시청자의 일반적인 지식 함양을 위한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의학적 진단 및 치료를 위한 전문적인 조언이 아님을 명백히 밝힙니다. 시청자 개인의 특정 건강 문제나 의학적 상태에 대한 궁금증은 반드시 전문 의료기관 및 자격을 갖춘 의사와 직접 상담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본 정보를 활용하여 내린 시청자의 의학적 결정이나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